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까고또까고TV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6.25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벌써 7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네, 벌써 70년이 됐더라고요.
예, 뭐 70년이면 지금 당시에 태어나신 분들이 지금 70세가 이제 넘고 그 이전에 이제 전쟁을 겪으신 분들은 뭐
네. 네, 저희 아버님이 6.25 때 3살이었다고 하시니까요.
예, 하여간에 다시 한번 6.25 전쟁 때 희생된 우리 호국 영령분들 그리고 민간인분들의 영면을 다시 한번 바랍니다.
네. 네.
예. 자, 오늘은 6.25, 오늘 6월 25일이니까 6.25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또 젊은 친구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6.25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나누고,
예, 또 6.25 이후에도 끊임없이 도발하고 있는, 예,
과연 이게 끝이 난 것인가. 그러니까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종전선언을 하겠다는 식으로 설레발을 치고 있는데, 과연 그것이 합당한 일인가에 대한 고민도 좀 같이 해보고 싶어서 6.25 특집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예, 예, 예. 자, 6.25 전쟁 하면은 이제 뭐 저희 세대만 해도 뭐 40대 정도 되는 세대만 해도 뭐 교육을 다 받았는데, 그 이전 세대들은 뭐 어떻게 교육을, 반공교육이라는 게 뭐 특별히 없죠.
최근에는 방공교육이 없고요. 그 다음에 6.25 같은 경우도 뭐 간략하게 소개가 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국사책에서도.
일단 당시 이제 해방 이후에 이제 북쪽은 이제 당시 소련 군정이 이제 그 통치를 하고 있었고, 남쪽은 이제 미군정이 예, 맡고 있었는데, 일단 1950년 그 당시 일요일이었는데 이제 북한 김일성이가 남침을 강행을 했죠.
네. 통치를, 그렇죠. 이게 뭐 이제 와서 나오는 얘기지만 뭐 당시 스탈린도 반대를 했고 뭐 중국 쪽도 황당해했고 정말 단독 결정이었다고 봐야죠.
예, 예, 예. 하여간에 뭐 이제 김일성이 판단을 그렇게 해서 불과 3일 만에 서울을 점령하는,
이게 뭐 그냥 있다가 뒤통수를 맞은 거니까요.
예,
뭐 선전포고도 없었고 일방적인 침략이었죠. 이걸 지금 뭐 남침이냐 북침이냐를 헷갈려 하거나 일부러 혼용해서 아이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어이가 없긴 한데 남침입니다.
예, 남침, 그렇죠.
남쪽으로 침략을 해왔기 때문에.
하여간에 이제 당시에 이제 거의 3년간 이 한국전쟁이 이제 계속됐고, 당시에 이제 인명피해가 남북한 합쳐서 그리고 그 외국에서 유엔군이라든지 예, 포함해서 거의 450만 명, 당시 남한 인구가 한 2천만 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 남쪽에서만, 남한에서만 거의 200만 명 이상이 이제 희생이 됐어요.
네. 네, 뭐 파병 온 분들까지 한 450만 명. 네. 네. 엄청난 수죠.
예, 뭐 인구의 10% 가까이가 그냥 뭐 사라져버린 엄청난 참상이죠, 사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43%의 산업시설이 파괴되고 33%의 주택이 파괴됐다. 그러니까 세 집 걸러 한 집이 그냥 박살이 난 거예요.
그냥 부셔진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종전 협정을 통해서 지금까지 지금 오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엄밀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아직 휴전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전쟁을 지금 쉬고 있는 상태, 대치 상태지 전쟁이 끝난 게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한반도가.
아, 종전 협정이라는 말을 취소하겠습니다. 휴전 협정이죠.
그렇죠. 휴전 협정이죠.
예, 죄송합니다.
네.
휴전 협정 때문에, 예,
그러니까 지금 휴전 상태고요. 지금 뭐 하나 격가지로 말씀드리면 반일은 굉장히 뭐 센스 있고 뭐 시의적절하며 굉장히 합당한 것처럼 받아들여지고 반공을 얘기하면 구태의연하고 뭔가 잘못된 것처럼 인지하는 지금의 현실이 우스꽝스럽죠.
예, 예,
6.25 이 전쟁, 한국전쟁을 생각해 볼 때 가장 최근에 대한민국의 비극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뭐 불과 100년도 지나지 않은, 예, 예.
네. 그러니까요. 70년 전의 일은 잊지만 100년 전의 일은 잊을 수 없다라고 우기는 대한민국의 현실이 저는 참 슬프기도 합니다.
뭐, 자, 보시면은 당시에 이제 유엔군이 파병을 했는데, 아, 미국이 거의 180만 명 가까운 군인을 또 대한민국의 어떤 자유를 위해서 파병을 했다는 게 지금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뭐 폄하하시는 분들이야 뭐 우리나라를 위해서 했겠냐, 미국의 이익 때문이다 그러시는데 뭐가 어찌됐건 그러니까요.
우리나라가 중동입니까? 뭐 석유가 나요, 뭐가 나요, 뭐 아무것도 없는 나라인데
그러니까요. 뭐가 어찌됐건 뭐 그런 이유 다 집어치우더라도 어쨌든 미국에서 180만 명에 가까운 군인을 투입을 해줬습니다.
그 중에 거의 134만 명, 아, 13만 4천 명 가까이가 희생을 당했죠.
10%에 가까운 군인들이 사망을 한 거죠.
예, 예,
남의 나라 전쟁에서요, 사실은.
그렇죠. 또 우리가 또 형제의 나라라고 일컫는 터키 같은 경우에는 거의 2만 1,000명, 1,000여 명 정도 파병을 했는데, 뭐 터키는 형제의 나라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또 미국은 뭐 못 잡아먹는 것처럼 맨날 그렇게 하는 거 보면 뭐 좀 이상해요, 하여간에.
터키. 미국은 또 뭐 아니고. 네. 어이가 없죠. 네.
하여간 다시 한번 참전해 주셔가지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참전국 분들, 그 희생자분들과 또 참전 군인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뭐, 네.
자, 보면 자, 한국군, 유엔군 엄청나게 희생이 됐어요. 이게 이제 군인만입니다. 군인만
62만 명입니다, 한국군이.
한국군이 62만 명이 전사하거나 다치고, 그 다음에 유엔군 같은 경우는 거의 15만 4천여 명, 15만 5천여 명이네요.
죽거나 다친 거죠. 네.
죽거나 다치고.
네.
엄청난 숫자죠. 뭐 이게 진짜 전쟁으로 이렇게 많은 또 군인들이 희생이 됐고, 또 북한군도 만만치 않아요.
엄청난 수예요.
희생된 수가.
네.
뭐 이제 약간씩 좀 자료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거의 60만 명에서 80만 명 가까이가 죽거나, 특히 또 북한은 사망자가 많아요.
네, 많이 죽었어요.
예, 그 사망자가 많고, 이제 부상자들은 이제 아마 이제 집계가 안 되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북한도 뭐 만만치 않은 또, 예,
네. 희생을 치른 거죠. 그러니까 전쟁은 높은 놈들이 일으키고 죽는 건 그냥 일반인들이에요.
예, 군인들과 뭐 일반인들, 예.
군인들도 뭐 일반인 아닙니까?
자, 당시에 이제 <laughs> 중국 중공군이죠. 예, 중공군이 또 꼈어요.
중공이죠, 중공. 네.
껴가지고 뭐 여기도 뭐 인구가 많은 국가긴 합니다만은 또 만만치 않은 또 희생자를 낳고, 하여간에 왜 남해 전쟁에 끼어들어가지고 결국 통일이 못되게 했는지, 지금 뭐 중국 좋아하는, 예,
네. 이래놓고 친중이잖아요. 어이가 없죠. 그러니까 반일은 되는데 반중은 또 안 돼요.
아니 중공군이 개입을 해서 대한민국이 휴전국가가 된 겁니다.
아, 이게 희한한 나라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 중공군이 개입해서 대한민국은 통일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죠.
근데 무슨 이제 와서 통일 운운하면서 중국은 뭐 어쩌고저쩌고, 물론 이제 국제사회가 많이 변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아니 뭐 그렇다 해도 뭐 중국의 아픔은 우리의 아픔이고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는 나라 아닙니까?
예, 그렇게 따지면 일본은 뭐,
뭐 일본의 아픔은 우리의 아픔이 아닙니까? 우리도 일본이랑 뭐 없습니까?
예? 아니, 국제 정세로 봤을 때는 또 일본도 만만치 않은 뭐, 예, 교육국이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아직까지는 자유 진영에 있는 국가니까, 예, 하여간 뭐 우리나라 뭐 정치인들이 이상한 건지 또 일부 시민들이 좀 이상한 건지 아니면 뭐 이런 역사 공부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저는 뭐 역사 교육에 어떠한 나쁜 사악한 의도가 들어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희 40대 세대는 반일과 반공을 동시에 교육받은 굉장히 독특한 세대예요.
그렇죠.
저희들이 뭐 친일파도 아니고요. 뭐 친중파도 아니고 친북도 아니에요.
하여간 이제 역사적 현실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자, 당시에 피난민이 뭐 이제 전쟁이 뭐 51년, 뭐 53년 이렇게 나눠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당시 인구가 2천만 명인데 2천만 명 중에 거의 뭐 4분의 1 이상이 피난을 가게 된 엄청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냥 뭐 이 낙동강 전선을 제외하고는 영혼까지 털리지 않았습니까?
4분의 1이라는 게 인구가. 그러니까요. 엄청난 인구가 이제 피난길에 떠올라가지고 이제 피난길에 밀려가지고 이렇게 정처 없이 엉망진창이 된 하여간의 전쟁입니다.
네. 네. 수많은 이산가족을 만든 게 된 거고요.
예. 자, 인명피해 현황을 보시면 일단 뭐 군인들에 의해서 뭐 교전 중이나 어떤 뭐 그런 이제 그 전투에 휘말려 가지고 뭐 이제 사망한 민간인도 있습니다만은, 특히 이제 그 북한 군에 의한 또는 북한군에 동조하는 어떤 세력에 의해서 학살당한 인구도 만만치 않아요.
네. 의한. 민간인 학살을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는 진짜 일방적인.
예, 민간인 학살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보면은 이게 굉장히 특이한 수치가 있는데, 보시면은 전라남도에서 거의 72.5%의 예, 학살이 일어났어요.
굉장히 특이한 수치가 하나 있죠. 학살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43,500여 명이 학살 당했는데, 사실 이제 뭐 가정사긴 합니다만은 저희 외할아버지도 이 당시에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아, 네.
이런 사건 때문에 돌아가셨는데, 좀 그래요. 뭐 저희 이제 친가나 외가가 전부 다 이제 전라남도에 있는데, 뭐 저희 이제 친할아버지나 증조부 같은 경우에는 몸을 피하셔가지고 네, 다행히 이제 목숨은 건지셨는데, 저희 이제 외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동네 주민의 밀고에 의해서 또 이런 변을 당하셔가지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저놈 학자다, 저놈 지주다, 뭐 저놈 자본가다, 뭐 저놈 공무원이다, 뭐 그러고 서로 뭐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동양이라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좀 그런데, 또 뭐 전라도 분 중에 한 명이 또 유명 유튜버가 있어가지고 또 그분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얘기가 있어서 저도 그런, 제가 거기서 나고 자란 건 아닙니다만은 하여간에 말씀드리기 좀 조심스러운데, 좀 숫자로 봤을 때, 그러니까 서로 밀고 하고 뭐 저놈 나쁜 놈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소위 말하는 인민재판이 굉장히 많이 열렸다는 얘기예요. 북한군에 동조하여.
그러니까 아이러니컬한 게 거의 43,000명이 넘으면 뭐 가족들이 그때는 이제 어떤 씨족 사회 비슷하게 돼 있지 않았습니까?
아, 네. 마을 자체가.
농경사회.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라도 쪽에서 아직도 뭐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좀 약간 좌쪽에 가까운 성향을 보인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아이러니컬한, 뭐 이때 훌륭하신 분들이 다 돌아가셔가지고 이게 뭐 교육을 시킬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건지 굉장히 좀 의아스러운 결과라서 좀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5.18은 안 있는데 6.25 때 돌아가신 분들이 4만 명이면 5.18의 몇 배입니까?
예. 예. <laughs>
근데 이때 우덜이 죽은 거는 상관이 없단께롱 그러면서 전두환만 때려잡지 않습니까? 뭐 잘했다는 거 아닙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뭐 5.18이 좋았다, 뭐 좋은 의도였다 이런 게 아니라 굳이 뭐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비극 속에서도 여전히 북한은 우덜의 적이 아니라고 우기는 그런 감정을 잘 모르겠습니다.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제 북한에 대해서 약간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뭐 가정사도 있으니까.
그 보시고 약간의 적대 감정은 또 뭡니까? 적대 감정이지.
아, 그래.
<laughs>
뭐 아주 적대 감정이 있다 그러면 또 유튜브 밴당할까봐.
아, 아니 뭐,
<laughs> 하여간에 그런데 가족이 이제 희생되고 이런 거를 다 알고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뭐 다 객지에 나와서 살고 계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하여간에 좀 그래요.
네.
전라도 쪽이 어떤 좌에 치우쳤다는 그런 현실이 뭐 더욱더 좀 반공을 외쳐야 되는 그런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자, 뭐 6.25가 일단은 휴전이 됐어요.
아이러니하죠. 참. 네. 네.
휴전이 되고 나서 뭐 여러분들은, 저도 이렇게까지 많은 줄 몰랐어요. 이거 지금 주요 사건들만 지금 발췌한 건데 뭐 간첩 사건 이런 거는 거의 뺐어요.
네. 네, 네.
뺐는데 북한이 그 이후에도 어떤 짓을 했는지 한번 보십시오. 뭐 무장 간첩은 그냥 뭐 밥 먹듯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 뭐 해군은 뭐 함정을 뭐 격침하거나, 뭐 테러에 뭐 지금 뭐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1954년도 이제 전쟁이 53년도에 끝났는데 그 다음에부터 지금 줄줄이 이제 무슨 비엔나 소세지도 아니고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게 아마 가장 최근 거일 텐데, 그렇죠?
네.
98년도?
네, 제가 군대 있을 때 일입니다.
예, 그 98년도 뭐 이때쯤의 사건이라 그렇던데 지금 보세요. 뭐 무장간첩 사건은 뭐 수두룩 폭파 뭐 빽빽이고, 뭐 심지어 서울에 있는 뭐 현충문 폭파 미수,
뭐 김신조 일당들이 넘어온 것도 유명한 사건이었고요.
예, 뭐 보십시오. 뭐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 요즘 이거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안 배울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쭉 보면 이제 가장 대한민국에 타격을 입혔던 게 아웅산 묘소 폭탄 테러죠.
아, 이때 대한민국에 유능하시던 관료들이 많이 죽었죠.
예, 예, 이때 뭐 전두환 대통령을 암살하기 위해서 그랬는데 이제 시간차 때문에 폭탄이 뭐 먼저 터졌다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네, 폭탄이 뭐 먼저 터졌다고 하죠. 네.
지금 북한이 지금 그 전쟁 끝나고도 도발, 뭐 무장공비, 그 다음에 테러, 아, 이게 지금 너무나 많아가지고 지금 2000년 이전 것만 제가 발췌를 한 거예요.
네.
2000년 이전 것만.
네.
예, 뭐 2000년 이후 세대들은 뭐 잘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 2000년 이제 이후에는 뭐 이제 뭐 미사일이라든지 핵실험이라든지 그다음에 연평해전 이렇게 있고, 아니 이게 뭐 연평해전도 오래된 일도 아닌데 뭐 다 잊어먹었나 봐요.
어? 네. 네.
도대체. 아니 아까 뭐 일본 말씀하셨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본이 대한민국 군대에 타격을 가하거나 아니면 대한민국 서울에 무슨 테러를 감행했다던가 뭐 이런 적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그게 그 일제시대, 제국주의 시대 뭐 그렇게 따진다면 그때 뭐 영국, 뭐 프랑스 뭐 다 마찬가지고요.
예. 프랑스, 예, 예,
어떤 제국주의라는 어떤 시대적 흐름이 있었고요. 뭐 일제시대를 제가 뭐 옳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예.
어쨌든 근대 이후에 현대로 넘어와서 대한민국에 이토록 지속적으로 장기간 대한민국을 위협하던 세력은 북한 하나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민족이니까?
아니 그게 무슨,
아니 무슨 파시즘도 아니고 이게 무슨 나치즘도 아니고요. 우리는 한민족이니까 그 이념 하나로, 그 민족주의, 알량한 민족주의 하나로 지금 북한은 다 용서를 해주겠다. 일본한테 사과를 받아야 되지만 북한과 중국으로부터는 아무런 사과를 받을 필요가 없다. 혹은 6.25 때 전 심지어 진보 역사학자들이 6.25 전쟁의 책임은 남한에도 있다.
예.
이승만이 뭐 도발을 했다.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하는 분들도 저는 덜어봤어요.
뭐 저도 뭐 역사를 깊게 공부한 건 아니지만 이제 당시에 이제 태평양 방어선 애치슨 선언에 대한 이제 김일성의 오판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미군이 개입을 안 할 줄 안 거죠.
아, 네. 그렇죠.
예, 뭐 유엔이라든지 미국이 개입을 안 할 줄 알고 이제 전쟁을 일으켰다고 보는 게 이제 통설이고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만은 어쨌거나 뭐 전쟁은 일단은 휴전으로 마무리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세요.
네.
계속입니다. 계속 뭐 무장공비, 간첩선, 뭐 테러, 아 정말 뭐 이게 지금 휴전선을 맞대고 있는 북한이 대한민국에 꾸준히 지금 행해온 그런 짓거리들이에요.
엄청나죠.
그런데 지금 뭐 북한을 뭐 도와줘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오늘만 해도 박원순 씨가 북한에 뭐 방역물품을 보내겠다.
예.
지금 이 시국에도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오늘 6.25 행사는 우리 문 대통령 각하께서
또 안 갈 것 같죠. 안 가기로 했다는 것 같던데요. 지금 한 번도 참여한 적이 없어요. 대통령이 되고 나서. 비를 핑계를 대고 뭐 핑계가 없을 때는 그냥 이유를 안 대고.
지금 뭐 바쁜 일도 없잖아요.
뭐가 바쁘겠습니까, 그 사람이.
예, 요즘 뭐 외국 나갈 일도 없고
네.
뭐 하여간에 또 방법 참석을 안 할 것 같은데 참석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기 김정은이 눈치 보느라고 또 참석 안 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또 행사도 아침에 대부분 10시쯤에 하는 게 통례였는데 뭐 저녁에 또 한다고
네. 뭐 8시 반인가 하더라고요. 서울 성남 서울공항에서 아침 8시, 오후 8시 반인가 한다고 하는데, 이게 대한민국 근대사의 가장 큰 비극은 한국전쟁입니다.
뭐 그렇죠.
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애써 무시하고 외면하고 해당국으로부터 아무런 사과나 아무런 설명도 듣지를 못했어요.
더 아이러니컬한 거는 그 이후에도 꾸준히 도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수많은 국군 장병들이 사망을 했고요.
근데 이건 뭐 오래된 일도 아니잖아요.
수많은 민간인들이 피해를 받고요.
뭐 2000년 이전이면 2020년도 안 지난 일인데,
무슨 천안함이 자작극이니 이런 헛소리나 하는 애들하고 같이 시대를 살면서, 아, 이런 게 지금 대한민국이라면 뭐 반공이 무조건 어떠한 이념이 나쁘다라고 말하는 시대가 끝났다고는 하지만, 이건 제가 봤을 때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와 인접한 한 국가가, 한 나라가, 혹은 국가로 저희는 인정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한 괴뢰국이 대한민국에 끝없이 위협을 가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하고 아무런 해명도 듣지 못하고 아무런 사과도 듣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도 이해하자, 보듬어주자 라고만 우긴다면, 그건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반에서 누가 왕따를 당하고 있는데 그 왕따 당하는 학생이 일진한테 자기 혼자 집에서 일기장 쓰는 겁니다. 나는 그 일진을 용서하기로 했다. 난 괜찮아. 일진이 나한테 친하다고, 나한테 친한 척하느라 나 오늘 나한테 돈을 10,000원을 뺏어야 되는데 그래도 나 지갑에 10,000원이 있었는데 우리 일진이 9,000원밖에 안 뺏었다. 걔는 나한테 1,000원을 남겨줬다. 참 좋은 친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우습지 않습니까? 역겹지 않고.
뭐 또 어저께 또 북한에서 뭐 군사적 행동을 철회하겠다 하니까 또 예, 청와대에서 또 물고 빨고 하느라고 정신없는 모양이던데, 뭐 내용은 뭐 확인되지 않은 거지만 미국 항모가 세 척이 이제 한반도 쪽으로 이제 그 작전권 이내로 이제 들어오고 있다.
또 신났죠. 네. 사실은 미국의 그런 행동은 이제 중국을 억제하기 위한 건데 북한이 놀란 거죠.
네. 예. 그렇죠. 이제 그리고 뭐 두 번째는 그냥 뭐 소문입니다만은 뭐 입금이 됐다. 뭐 이렇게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미군이 이제 한반도의 작전 전개를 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위협을 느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그 미군의 군사력을 잘 이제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그 항공모함 선단 그 한 선단이 거의 한 국가를 갖다가 맞먹는 그런 전투력이 있다고 하던데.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예전 걸프전이나 이라크전을 생각해 보면 이라크가 군사력이 약해서 미국한테 그렇게 처발린 게 아니에요.
예. 예.
그때 당시 군사력으로 따지면 한 5, 6등 하던 나라예요.
예. 그렇죠. 이라크도 만만치 않았죠.
네. 그렇게 처발렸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북한이 그동안 김여정이 계속 대남 공격을 강경 발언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예.
저는 그게 일종의 전략이었다고 보는 게, 김정은이 그래놓고 아, 아니다라고 말하면 가오가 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철저하게 김여정을 시켜서 그러한 대남 도발, 대미 도발을 시키고, 수습을 할 때는 김정은이 수습하면서 우리 은희는 평화주의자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려는 북한의 어떤 전략이 아니었나, 뭐 그런 부분도 좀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는
뭐 어쨌거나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어떻게 대한민국의 안보를 좀, 예, 위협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또 뭐라 그럴까요?
여전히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 힘을 보태주는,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힘을 보태주는 국가는 일단 미국인데, 우리가 너무 미국에 대한 적대감을 보인다는 게 좀 어처구니가 없어요, 사실은.
좀 어이가 없죠. 그러니까 뭐 반일 외치는 분들이 늘 하는 말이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 이러지 않습니까? 6.25도 우리나라 역사입니다.
뭐 좀
대북, 대남 도발도 대한민국의 역사고요. 수많은 장병들이 죽은 것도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건 심지어 근대사도 아니고요. 현대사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가장 최근의 일들조차 잊은 민족이 뭔
미래를 어떻게 논할 수 있겠습니까?
미래를 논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참 우습고 역겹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여간에 점점 좀 이상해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어떤 미래가 저는 뭐 솔직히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걸 보시는 몇 분만이라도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올바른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좀 생각 좀 해주시라고.
방송을 저희가 한 게 사실은 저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뭐 많은 유튜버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파든 좌파든요. 뭐 그동안 입 바른 소리 잘하던 유튜버들, 뭐 세월호를 잊지 말자, 뭐 반일감정 뭐 이런 거 자극하고 뭐 이렇게 막 얘기하던 양반들이 6.25가 오는 오늘 6.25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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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거 관련 방송은 안 하더라고요.
예.
좀 짜증이 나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사실은.
예.
그러니까 그렇게 깨시민인 척하면서 뭐 잊지 말자, 잊지 말자, 잊지 말자, 안 잊을 게 너무 많아요. 어른들이 미안해, 우리가 미안해, 우리가 잘못했어 막 이러던 양반들이 6.25는 침묵입니다. 뭘 잊고 뭘 용서해야 되는 건지. 저희가 북한을 용서하려면 상대방이 사과라도 해야 용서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중공군 6.25 때 한국전쟁 때 이제 참전시킨 거에 대해서 사과도 없고.
네, 그거 뭐 설명 있었습니까? 아무 설명도 없지 않습니까? 네.
하여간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면서 예,
네, 좀 길어지긴 했는데 이 6.25라는 이 한반도의 끔찍한 비극에 대해서 누군가는 그래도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뭐 간략하게나마 방송을 좀 준비했는데 좀 길어졌네요.
비극에 대해서
<laughs>
예, 다시 한번 호국 영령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전하고 또
네, 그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러고 유튜브라도 하면서 입이라도 털고 있지. 안 그래서 보십시오. 지금 옥수수죽 받으러 저희 배급 줄 서고 있었을 거예요.
북한 사는 거 보십시오, 뭐. 예. 오늘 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